안녕하세요. 위플입니다. 요즘 한국 열풍이 이어지면서 이 자격증에 대한 인기도 어마어마해지고 있습니다. 예능, 뷰티 제품, 엔터, 푸드까지 이제는 적용되지 않는 분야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어교원 자격증 2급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그러면 한국어교원 자격증 2급의 정확한 취득 기준, 그리고 비전공자 또는 고졸도 단기간에 자격을 갖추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위플스터디.
한국어교원 자격증 2급은 한국어를 외국인에게 가르칠 수 있는 국가공인 자격증이에요. 문화체육관광부 국립국어원에 속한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국내에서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한국어 교실 선생님으로 일할 수 있답니다. 간단합니다. 정해진 15개의 과목을 듣고 이걸 이용해 외국어로서의 한국어학 학사학위를 받으면 돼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맞추지 못하면 자격증 발급이 되지 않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네, 그럼요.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학점은행제를 활용하고 있어요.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운영하는 제도이며 온라인 강의로 과목을 이수해 외국어로서의 한국어학 학사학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시간이 많이 들지 않는다는 장점 덕분에 정말 많이 이용하고 있는 방법이에요. 기간은 기존 학력에 따라 크게 달라져요. 내가 어떤 학력인지를 생각해보고 내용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내가 얼마나 학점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 전문가 설계를 통해 기간을 정확히 알 수 있어요. 학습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같은 학력이라도 기간 차이가 난답니다. 자격증 취득에 가장 많이 실패하는 부분이 바로 과목 오류예요. 들어야 되는 과목을 듣지 않았거나 안 들어도 되는 과목을 더 들었거나 인 건데, 한국어 교원 2급 자격증은 전공 과목에 대한 구분과 심사가 매우 엄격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다른 전공 학점들이 아무리 많아도 국립국어원의 기준에 맞게 듣지 않았다면 인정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내 학력, 보유 학점, 목표 기간을 종합해서 정확한 로드맵을 잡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요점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본적인 자격 기준만 알려드렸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한국어 교사의 수요가 많은지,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딱 맞는 취득 루트를 알고 싶다면 카카오 채널로 위플에게 편하게 문의 주세요. 여러분 상황에 맞춘 맞춤형 학습 설계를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